아, 지금부터 석경에이티 회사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무한에 도전하는 십억 분의 일 메타의 나노기술을 취급하는 회사로서 당사에서는 바이오 헬스케어 부분, 전기전자 부분, 재료 부분, 통신 부분에 집중적으로 역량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나노 소재 산업과 석경에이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노 융합은 소위 선진국이라고 하는 미국, 일본, 유럽 등 주류를 이루고 있고 우리나라도 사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나노융합 분야의 기술 격차 역시 선진국인 미국, 일본, 유럽의 뒤를 이어서 우리나라가 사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첨단 나노 소재 및 국산화, 글로벌 경쟁력 선점을 위해서 당사에서는 나노회사의, 나노기술의 기반 기술인 사 대 핵심 기반 기술을 갈고 닦아왔으며 나노 크기 및 입자 형상 제어 기술, 분산 기술, 표면 처리 기술 등 어, 다양한 나노 소재의 핸들링하는 기술과 원료 정제 기술을 비롯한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는 기술까지 연구 개발을 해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석경에이티는 우수한 나노 소재의 핵심 기술을 개발하기 위하여 지난 이십여 년간 원천 기술 개발을 진행해 왔고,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사십팔 종의 첨단 분석기기를 회사 내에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산업에서 쓰이는 고기능성 나노 소재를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해왔고, 이로 인해서 여든네 개의 해외 거래처를 이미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기반 기술을 근거로 첨단 나노 소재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회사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일 년 일월 설립된 석경에이티는 국내에 두 개의 공장과 해외 두 개의 법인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주로 국내에는 본사와 제일 공장, 제이 공장은 전라남도 영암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일찍부터 해외 시장에 눈을 돌려 이천이 년 시카고 사무소를 개설하였고, 이천십사 년에는 일본 법인을 설립해서 영업활동을 열심히 해오고 있습니다. 성장 연혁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여 년간 끊임없는 나노 소재에 대한 연구개발과 투자로, 어, 고기능성 소재의 서-, 혁신을 이루어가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천일 년 부품 소재 기술개발 사업 사업자로 선정된 이후 이천이 년 미국 시카고에 사무소를 개소해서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영업활동을 전개해 왔으며, 이천십일 년 본사 확장 이전을 해서 나노 소재의 대량 생산을 시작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일본 법인을 설립해서 소재 메카인 일본 시장에 저희 회사 제품을 들고 영업활동을 시작하고 있으며, 생산량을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제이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설립 이후에 본격적인 생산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파이브지 기판 소재용 중공 실리카 고수율 기술 개발을 완료하였고, 이천이십 년 친환경 티타니아 외첨, 아, 토너 외첨제인 tin oxide를 개발을 완료해서 특허 출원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나노 소재의 전방 산업을 잠시 살펴보면 당사에서는, 어, 치과 재료를 비롯한 바이오 헬스 케어 사-, 산업, 전기전자 산업, 어, 마지막으로 파이브지 기판 소재 산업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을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아, 치과 수복용 소재와, 아, 임플란트 소재, 인공 핏줄인 캐테터 소재, 항균 소재, 그리고 여성분들이 많이 쓰는 화장품 소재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전기전자 소재에서는 토너 외첨제 및 유브이 ir 차단 소재, 세라믹 membrane 소재 등을 출하하고 있습니다. 제품으로서는 마지막 파이브지 기판 소재로서 중공 실리카 입자를 제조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당사에서는 지난 이십여 년간, 아, 마케팅을 전개해 왔고 그, 그 결과 이십 개국 여든네 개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으며 고객사에 에, 확보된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제품별 매출 현황을 잠시 말씀드리면 바이오 헬스케어 부분 사십칠 퍼센트, 전기 전자 소재 부분 십팔 점 육 퍼센트, 바이오 치과 소재 부분 십육 점 팔 퍼센트, 기타 기능성 소재 및 인가공 사업으로 십칠 점 육 퍼센트의 매출액을 이루고 있으며 매출 원가율은 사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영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흑자 경영을 지속해왔고 고부가가치 신제품을 빠른 시간 내에 러-, 시장에 런칭함으로써 지속 성장이 보장된 강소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은 지난 삼 큐에 사십육억 정도를 했고 영업이익은 구억 육천, 당기순이익은 팔억 오천 정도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당사의 제품의 시장을, 전방 시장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바이오 헬스케어 소재 부분은 왼쪽 그림과 같이 dental 나노 소재 및 치과 수복용 재료의 시장 규모와 성장, 연평균 성장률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른쪽 시장, 오른쪽 표의 하단을 보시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 현황도 나타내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시장의 점유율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하는 경쟁력은 당사의 에, 십여 년에 걸친 고객사들하고의 안정적인 거래와 매출액 대비, 아, 원가 경쟁률이 에, 저희 회사가 이십오 퍼센트를 확보할 수 있고, 아, 기타 특허를 구축하고 있어서 고객들이 저희 회사의 제품을 쓰는데 하등의 하자가 없도록 준비를 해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기 전자 소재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너 외첨제로 쓰이는 실-, 구형 실리카 티탄 파우더는 당사에서만 유일하게 제조를 하고 있고, 피씨비, 에프피씨비 소재에 쓰이는 중공 실리카 역시 당사에서만 제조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글로벌 시장 점유율 현황 또한 아, 국내 기업에서는 유일하게 저희 회사가 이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화장품 소재 시장이고요. 자외선 차단용 첨단 소재인 티타니아와 zinc oxide 등 저희가 일본에 수출을 하고 있으며 칼라 안료 소재 시장 또한 저희가 진입을 해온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투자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아, 나노 소재의 가장 어려운 점이 시장 진입 장벽인데요. 나노 소재의 가장 진입이 어려운 부분이 진입 장벽이 있는데, 어, 진입 장벽 중에서도 안전성 장벽인 유에이의 미, 아메, 에, 미국의 에프디에이, 캐나다의 씨이, 한국의 케이에프디에이 등 아, 안전한 제품을 검증된 제품에 사, 쓰고 싶은 것이 고객사의 요구입니다. 하다 보니, 어, 제품의 안정성이 가장 유-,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특허 장벽입니다. 특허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십 년 동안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당사에서는 소재 기업으로서 특허 경쟁력을 확보했고 그 특-, 마-, 확보된 특허 경쟁력으로 고객사의 배타적 시백, 시, 시장 지배권을 제출할 수 있는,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어, 거듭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환경 장벽입니다. 아, 토너 외첨제로 사용되는 티타니아의 경우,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는 사용이 중지됩니다. 유럽에서의 규-, 규제고요. 이러한 규제에 따라서 이천십칠 년 구월 달부터 연구개발에 돌입해서 만들어진 대체 사-, 제품으로 tin oxide라는 제품을 가지고 이미 시장에 선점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품화 경쟁력이고요. 당사에서는 당사에서 출원한 특허, 어, 등록된 특허가 모두 예순세 건으로 되어 있으며 당사의 소재를 이용한 고객사의 특허 또한 예순다섯 건의 특허를 가지고 있어서 이미 검증된 제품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원료 고순도 정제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오른쪽 하단에 보는 바와 같이 연도별 매출 대비 원재료 비용이 이천십이 년에는 삼십 퍼센트에 달하던 것이 이천이십 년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로 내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저가의 원료를 사서 고가의 고부가가치의 상품, 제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러한 원료 정제 기술은 이십 년간 부단히 노력을 해온 성과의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글로벌 고객 커스터마이징이고요. 어, 저희 회사는 비록 작은 회사이지만, 어, 미국의 시카고, 일본의 동경에서 고객의 니즈에 맞는 정확한 욕구를 파악을 한 후 본사에 연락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샘플 워킹이 가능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온 고객 커스터마이징이 탁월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파이브지 기판 소재용 중공 실리카는 그간 파이브지에서 고속통신에 필요한 유전율과 유전 손실을 떨어뜨리는 기술을 확보해 왔는데요. 당사는 이에 관해서 일본의 특허를 두 건을 등록을 하고 있고 국내에는 다섯 건을 특허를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회사, 당사에서 주력으로 삼고 있는 소재에 대한 개발을 말씀드리면 어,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급속하게 성장을 할 것이고요. 이 또한, 어, 당사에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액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성장 동력 두 번째 토너 외첨제 및 세 번째 칼라 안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존에 모두에도 말씀 바와, 마, 말씀드린 바와 같이 토너 외첨제 소재는 외-, 외첨제 소재로 사용되는 티타니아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부터는 유럽의 수입이 중지됩니다. 이러한 친환경 티아이오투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tin oxide로 솔루션을 제공을 했고, 이 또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매출액 성장에 기여를 할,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화장품 칼라 소재로 쓰이고 있는, 에, 복합 안료 또 역시 일본의 에, A사와 공동 개발을 함으로써 시장 진입에 성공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출액 신장에 기여를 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성장 로드맵입니다. 아, 기존의 주력 산업인 바이오 헬스케어 부문과 전기 전자 부문을 비롯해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는 신성장 동력으로 저희가 꼽고 있는 파이브지 기판 소재 시장, 친환경 토너 외첨제, 화장품 칼라 안료 소재가 매출액을 더해서, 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기존 사업보다 신성장 동력 사업이 훨씬 매출액을 크게, 에, 일으키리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석경에이티의 회사 발표 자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